아, 우리 같은 중랑구 우리 방구대리님 만나서 이렇게 영광입니다. <laughs> 아유, <laughs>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유, 반갑네요. 아, 우리 방구대리님 <laughs> 콜 받고 이제 먼저 콜 받으시고 지금 가고 계십니다. 저도 <laughs> 이 커피라도 같이 나눠 마시고 가셔야 되는데. <laughs> 자, 오늘도 건승하시고 꿀콜 안전하게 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커피 마시면 되죠. 예. 자, 청담동 방구대리님 만나가지고요. <laughs> 커피도 제대로 못 마셨네요. 아유, 캔커피 그냥 챙겨드렸는데 가시다가 도착하셔서 잘 마시고요. 오늘도 꿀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 청담에 오랜만에 저는 선릉 쪽에서 내리는데 버스 노선이 거기에요. 네, 여기는 이제 청담 한번 내려봤습니다. 여기는 어떤가 해서 내려봤는데요. 지금 8시가 이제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조금 늦게 나왔거든요, 오늘. 오늘은 이제 2부 장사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대리여행 이제 고고 이제 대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기사님들도 아우 많이 계시네요. 여기 쉼터인가 봅니다. 아, 현재 콜 상황입니다. 이제 한 콜 잡아서 이제 뭐 많아도 제 콜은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기사님들은 요거 제가 카카오가 안 돼 가지고 한 콜을 타야 위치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상황 봐서 한 콜 타야 될 것 같고, 자, 뭘 자꾸 가야 되긴 시작해야 됩니다. 법인콜 위주로 하나 잡긴 잡아야 되는데. 다 잘 대리 첫 콜 받았습니다. 오늘 첫 콜은 삼성동에서 일산 장항동 가는 건데요. 카카오하고 콜마너랑 같이 뜬 것 같아요. 근데 콜마너가 먼저 떠줬길래 이건 잡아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먼저 잡았습니다. 청담공원 앞인데요. 자, 이제 첫 콜 바로 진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그 킨텍스 쪽이고요. 여기는 여기서 좀만 더 기다려도 어디 그 원마운트 이쪽에서도 뭐가 있을 수 있는데 너무 뭐 주택가 쪽 같아서 일단 버스 타고 이동하는 거로, 여기 앞에서 버스 정류장입니다. 일단 빨리 이동하는 게 상책일 것 같네요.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변 기사님 149명. 월요일부터 그냥 많이들 나오셨습니다. 라페스타 앞이고요.
이제 콜은 현재 주변 콜은 현재 안 떴는데요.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 기사님들 안쪽에도 어마어마하게 대기하고 계시네요. 장항동인데요. 아, 좀 전에도 티맵으로 천호동이 29,000원인가 뭔가 이렇게 떴는데 운행시간은 45분인데, 아, 이것도 금방 빠지네요. <laughs> 이 고민하고 가격 보면은 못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한 40분째 일산 도착해서 여기 커피 마시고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네, 라페스타 이동 저 쉼터에서 <laughs> 대기하다가요. 아, 기사님들 한 150분 계시네요. 아, 대박입니다. 한 40분, 50분, 1시간 지나가면서 아, 콜 두 개 놓쳤어요. 4만원. 강남하고 어디 송파 쪽에 4만원짜리 하나 놓치고 나머지는 다 그냥 가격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그냥 머무르다 보니까 다 나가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우여곡절 급속에 한 콜 잡았는데 성북구 장위동 가는 겁니다. 예, 원래 제가 장위동은 잘 안 들어가는 지역인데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거기 가서라도 어떻게 나오는 게 낫지, 여기서 더 이상 지나면 묻혀버릴 것 같아서 일단 탈출, 그리고 콜마너에서 5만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출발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네, 라페스타에서 장위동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장위동 안쪽이네요. 조금 저쪽 내려가면 버스 정거장이 있는데요. 노은역이나 어느 쪽으로 나가던가 일단 버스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이쪽은 뭐 콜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니까요. 자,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장위동에서 여기 월계동 삥바리 하나 타고 왔습니다. 그래도 2만원에 떠준 게, 아, 그래서 아파트에서 바로 앞에서 또 여기 아파트에서 내려드렸네요. 야, 그래도 삥바리 치고는 훌륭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버스 타고 나올래다가요, 여기서 버스 정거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거 타고 노원을 가던 뭐 공릉동으로 가던 어디 노선 알아보고 또 나가는 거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세 콜 탔네요. 아, 힘듭니다. 힘들어. <laughs> 우리 방구대리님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또 만나네요.
<laughs> 또 만났네요. 아니, 그냥 악수.
아까 커피 잘 먹었습니다.
아, 다음에 또 저녁 아홉 해요.
네.
저는 언제든지 되니까.
새벽에 한 두세 시쯤에 혹시나 여기 동네 계시면 같이 삼겹살 드세요.
두세 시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 가십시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야, 어떻게 저 우리 방구 대리님을 또 버스 안에서 만나게 되네요. 오늘 <laughs> 하루에 두 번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저는 월요일 그래도 또 나름대로 좀 더 타고 들어오지 않을까 했는데 <laughs> 오늘도 여지없이 몇 골 못 탔습니다. 세 골 타고 집으로 들어가자니 참 억울하긴 한데요. 또 구의동이나 강남을 가서 다시 타고 올까 하다가 버스 타고 가는 길도 시간이 많이 또 잡히기 때문에 내일을 위해서 오늘 뭐 하루 이틀 장사할 것도 아니고 <laughs> 내일 또 열심히 또 해보던가 해봐야죠. 자, 오늘은 여기서 제가 마감할 거고요. 아쉽지만 나머지 기사님들에게 더 많은 콜 잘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늦게까지 근무하시는 모든 근로자님들 안전하게 마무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쿠자 어디 가서? 야야, 아가리 또 고자이마스.